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성지훈입니다. 자, 오늘 요 XRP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코인 1474원, 오늘에서 좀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어제도 말씀을 좀 드렸었지만 음봉이 이런 식으로 좀 마감을 했잖아요. 연속적으로 저점을 올리면서 리플이 상승을 해주다가 이제 어제죠. 어제 여기 1280원짜리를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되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을 좀 드렸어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는 이게 좀 저가를 뚫어버릴 가능성이 있다. 추세가 좀 변경이 돼가지고 단기적으로는 약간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 라고 영상으로 좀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셨을 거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요런 4,100원이라든지 4,000원짜리까지 말씀 좀 드렸었는데 벌써 4,100원에 대해서는 한번 테스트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수렴 패턴을 만들거나 아니면 양봉 캔들이 이렇게 음봉 캔들을 상회하면서 한 개 이렇게 마감을 쳐주면은 요때가 뭐다? 이제 매수의 포인트, 매수의 이제 시기가 될 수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좀 진행 중인데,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봉이나 뭐 월봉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기 때문에 아무래도 계속해서 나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봉도 연속적으로 두 개의 캔들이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요번 주에도 양봉으로 마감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상단에 있는 이 하락 추세선을 지금 돌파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방으로 칠 확률이 매우 높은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도 오늘 제가 숏 시그널이 이렇게 떠가지고 매도를 진입을 했었어요. 여기서 이제 매도를 진입을 했죠. 숏 시그널과 함께 양봉 캔들 저가를 이탈하면서 이렇게 음봉이 꽉 차게 15음봉에서 마감을 쳐가지고 여기서 진입을 한 후에 여기 숏 종료 시그널이 뜰 때 요 자리에서 이제 종료를 해가지고 요 정도의 폭을 숏으로 먹었고요. 그 다음 여기서 롱 진입이 떠가지고 들어갈까 했는데 여기서 아무래도 이 캔들 모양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총 두 번 들어가가지고 지금 평단가가 여기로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상승을 해준다면은 아마 요 자리쯤에서 아마 상승폭 요 정도로 이제 매수를 들어갔을 때 상승폭을 먹고 종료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시그널이 롱 진입 시그널이 계속해서 떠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상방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backtest까지 돌려보고 이게 repainting 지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개발을 했지만은 이거는 지금 실시간으로 뜰 때마다 이제 매수 시그널, repainting, 그러니까 repainting이라고 다른 이 뭐 개발을 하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게 눈속임으로 해가지고 차트가 다 지나간 뒤에 이렇게 롱 시그널, 숏 시그널 뜨게 만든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식으로는 절대 안 하고 실제로 실매매까지 이제 backtesting을 돌려봤을 때도 전부 다 분할 매수나 분할 매도를 했을 경우에는 전부 다 우상향 곡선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전부 다 승률이 높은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처음에 이렇게 숏 시그널 떴을 때 소량 진입하고, 두 번째는 더 많이 진입하고, 세 번째는 두 번째보다 더 많이 진입을 한다면은 아무래도 여기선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특성상 회귀하려는 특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제가 시그널을 좀 개발을 했고요. 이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여기 위에 010-2894-3344 여기에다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한번 참여를 구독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리플도 상방으로 계속 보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조정이 나와줄 수가 있겠지만은 양봉 캔들이 하나만 떠준다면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타임 프레임별 상승 하락 확률 툴 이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바이낸스나 뭐 업비트 거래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코인 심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할 캔들 개수 지정을 해주시고 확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 확률과 하락 확률이 이런 식으로 쭉 list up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70% 이상 나올 때가 있어요. 여기서 주봉에서도 70% 이상, 일봉에서도 70%, 4시간 봉에서도 뭐 70% 이상, 1시간 봉에서도 70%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70% 이상 나오는 코인들이 이제 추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코인들에 대해서 알림 전송이 나가게 돼요. 알림이 이제 카카오톡이랑 텔레그램 이런 식으로 알림 전송이 되게 되는데, 이제 위에 010-2894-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카톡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 두 군데를 방에 대한 링크를 전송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곳 중에 편하신 곳으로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 70% 이상 모든 타임 프레임에 대해서 70% 이상 뜨는 이제 알트라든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기로 알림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소량으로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이거를 참고를 해서 하다 보니까 위에 적어둔 것 같이 승률이 9할 정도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를 이제 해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타임 프레임별로 상승과 하락 확률도 이제 알림으로 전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롱 지표, 숏 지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알림이 뜰 수 있는 이제 보조 지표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뜨고 나서 요번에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약 여기 보이시다시피 565% 정도 저가에서 고가까지 매수 사인 뜨고 나서 565% 정도 상승세가 약 3일에 걸쳐서 나왔고요. 지금 매도 사인이 뜨고 난 이후부터 조정이 한 마이너스 36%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마이너스 36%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죠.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아까 확률, 타임 프레임별 확률 툴하고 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 보조 지표 있죠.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이제 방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방향성을 확인을 하고 이제 제가 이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전체 비중으로 풀매수를 하게 되면요. 당연히 이거를 여러 번 맞히다 보면은 당연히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 대신 뭐예요? 안전성이 많이 다운됩니다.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를 통한 전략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강력하게. 그래서 요 두 가지 지표로 인해서 방향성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코인에 적합한 분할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타기를 하고 어떨 때 불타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은 이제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 랠리랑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숏도 가능하죠. 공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는 장에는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전략이라면은 어느 시장에서든 주식에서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그래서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부 다 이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위에 010-2894-3344 여기에다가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일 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무료일 거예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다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다가올 알트랠리 같이 한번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